순서는 그 두 분의 어떤 기조 발표로서 시작하겠습니다. 어, 각 기조 발표가 이십오 분씩 예정되어 있고요. 또 이제 기조 발표가 끝나고 난 다음에 그 두 분에 대해서 공동의 토론 시간이 약 이십 분 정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많지 않아 바로 진행할 거고요. 첫 번째 기조 발표는 어, 국민대에서 과학사회학 오래 가르치시다가 최근에 이제 은퇴하시고 또 그 이후에도 아주 열정적으로 활동하고 계신 어, 김환석 선생님의 발표입니다. 또 김환석 선생님의 발표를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김환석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어, 제가 오늘 발표할 그 자료는 어, 자료집에는 저 원고로 되어 있고요. 어, 오늘 발표 어, 자료로 삼을 거는 제가 피피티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피피티를 띄워놓고 어, 설명을 드리는 방식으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 공유이 되는 거죠? 네, 어, 죄송합니다. 에, 포스트 코로나 시대 문명 전환이고 부제가 인간 중심적 문명에서 탈인간 중심적 문명으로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포스트 코로나 시대 문명 전환이라고 하는 이런 거창한 제목을 달았는데 그 배경을 조금 어, 설명을 드려야 이, 이 제목에 대한 어떤 감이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포스트 코로나 시대라는 것을 이해하려면 우리가 먼저 이제 그 요즘 한창 논의되고 있는 인류세에 대한 그 논의, 인류세 특히 생태 위기에 대한 논의가 먼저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이 아시는 내용이겠습니다만은 지금 이 그래프에 보시는 것은 지난 십만 년간의 어떤 지구 그 기온의 그 변화 추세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십만 년이라면은 이제 에, 이때가 이제 지구로서는 플라이스토세라고 하는 빙하기였습니다. 그리고 인류 문명으로 보면 이제 구석기 시대가 대부분이었죠. 그러다가 이제 이 끝에 보시면은 홀로신이라고 한 일만 오천 년 전에 시작이 되었는데요. 예, 이때가 이제 빙하기가 끝나고 어, 기후가 아주 예외적으로 이 십만 년의 역사, 기후 역사를 보시면은 어, 아주 예외적입니다. 홀로세가 어, 그러니까 이 지구의 어떤 기온이 예, 한 평균 일 도 내외에서만 변화하는 아주 온화하고 안정된 그런 에, 기후를 보이는 그런 그 때가 찾아왔습니다. 에, 인류에게는 음, 굉장히 그 고마운 어떤 그런 음, 시대인데요. 이때 그래서 이런 그 좋은 음, 기후가 바탕이 돼서 인류에는 이제 신석기 시대를 열었고 어, 농업 문명이 생겼고 이른바 이제 인류의 모든 문명과 역사가 이때부터 이 홀로세의 어, 온화하고 어, 안정된 어떤 기후를 바탕으로 어, 전개되었다고 볼 수가 있고, 이때 지구 평균 온도가 어, 지금까지 한 십사 도에서 십오 도 정도로 어, 유지가 되고, 어, 유지가 되어 왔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한 그 과학자들이 천구백오십 년 정도서부터 현재 이천이십 년대를 이제 인류세, 이제 홀로세가 끝나고 인류세에 접어들었다고 하는데요. 아래에는 역시 이제 그 예, 지구의 기원인데요. 한 천팔백오십 년, 그러니까 산업혁명이 막 시작된 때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때부터 이제 현재까지 어떤 그 기후의 변화인데, 이걸 보시면은 인류세라고 불리는 한 천구백오십 년서부터 어, 현재 한 칠십 년 동안에 기온이 급격하게 상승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천팔백오십 년에 비해서는 약 일 도의 상승이고, 이게 이제 북극 지방에는 그 기온 변화가 더 심해서 그거보다 한 두 배 정도로 상승을 해가지고 지금 북극의 빙하가 다 녹고 있는, 그러니까 아주 짧은 동안에 급격하게 그 기온이 상승하고 있는, 그러니까 기, 지구의 어떤 생태계가 그만큼 급격하게 변하고 있는 거죠. 왜 그러냐? 그 다음 이 에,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에, 이거는 이제 이른바 온실가스, 뭐 씨오투, 엔오투 어, 등등 이 얼마나 이제 급격하게 상승하고 있느냐를 보여주는 건데요. 여기 보면은 천구백오십 년서부터, 그러니까 천팔백오십 년 산업혁명 때부터 서서히 증가하다가 천구백오십 년부터는 아주 기하급수적으로 어, 증가하고 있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어, 지금 우리가 바로 살고 있는 지금 이 시점, 그러니까 이천십 년대에서 이십 년대 사이에 정점에 이를 거라고 어, 과학자들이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그런 그 온실가스가 그럼 많이 기하급수적으로 생산이 됐고 기후를 비롯한 지구의 생태가 변하게 됐느냐? 그 원인은 역시 우선 뭐 인류의 인간의 어떤 그 숫자의 증가죠. 인구의 증가가 이제 산업혁명이고 특히 천구백오십 년 이후에 기하급수적으로 증가를 했다는 것이고요. 제가 뭐 여러분 중에도 이제 좀 나이 드신 분들은 천구백오십 년대생들이 있을 텐데요. 제가 태어나서부터 현재까지 세계 인구가 한 이십오억 명에서 뭐 칠십칠억, 칠십팔억 명 이상, 그러니까 오십억 명 이상이 바로 제가 살고 있던 시대에 들어서 이제 바로 증가한 것입니다. 그래서 인류가 이 지구 위에서 그만큼 빠르게 증가하고 살면서 어떤 여러 가지 생활을 하면서 어, 뿜어내는 어떤 이산화탄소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결국은 에, 지구의 어떤 기후를 변화시키는 원인이 됐던 거죠. 그리고 이제 그런 인구가 그냥 사는 것이 아니라 계속 경제 성장을 추구하죠. 그래서 어, 그 오른편의 그림을 보시면은 이 지디피의 어떤 성장이라는 것도 천구백오십 년을 기점으로 해서 아주 빠르게 상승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이 지디피의 상승이라는 거는 이제 그만큼 우리가 많은 그 생산을 하고 그러기 위해서 이제 자원을, 에너지를 소모하고 있다는 것을 이제 나타내는 걸로 볼 수가 있겠죠.
어, 우리가 쓰고 있는 어떤 자원 에너지 중에서도 역시 이제 석유가 제일 큰 것인데요. 이 석유라는 거는 지난 한 일억 년간 이 지구에 이제 생물들이 죽으면서 이제 축적이 돼가지고 어, 생겨난, 오랜 기간에 걸쳐 생겨난 건데, 이 석유를 우리가 자원으로 활용을 하게 된 것이 이제 특히 이십 세기 들어서 어, 뭐 아주 급속하게 석유 문명이라고 부를 만치 많은 소비가 있었죠. 그래서 어, 오늘날 전후로 해서 한, 한 이백 년 정도에 이만큼 빠르게, 여기 아주 기다란 못처럼 생겼는데요. 에, 빠르게 어떤 에, 지금 소모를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오른편에 있는 그림은 에, 이 항공교통의 증가인데요. 천구백오십 년서부터 현재까지 항공교통의 증가인데, 제가 이런 거, 예, 항공교통을 특히 여기다가 이제 표시를 한 것은 이게 이른바 이제 globalization을 보여주는 가장 좋은 지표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여기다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른바 이제 globalization, 신자유주의, 우리가 이제 산업혁명 이후로 인류가 계속 그 어떤 근대화를 통해서 이제 경제 성장을 추구를 해왔지만, 특히 지난 한 삼사십 년 동안에, 에, 그러니까 천구백팔십 년서부터 현재까지 보면은 이 항공교통이 급속하게 증가를 하면서 뭐 에너지 소비나 이제 이런 것도 있지만은 역시 우리가 오늘 주제인 그 코로나십구 팬데믹 같은 것도 역시 이런 지구화를 통해서 에, 이것이 결국 팬데믹으로 발전했다는 것을 이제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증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예, 이러한 그 인류세의 어떤 그 기후 변화를 비롯한 어떤 생태 위기를 어, 일부 어, 그 학자들이 가이아의 침입이라는 어떤 용어로 특별히 이제 표현을 하게 됐고요. 어, 그 가이아의 침입의 관점에서 오늘날 코로나십구 팬데믹도 역시 우리가 어, 보면은 상당히 거기에 어떤 깊은 어떤 함의를 우리가 거기서 읽어낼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어, 가이아 침입이라는 개념을 여러분에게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인류세의 기후변화에 대해서 벨기에 그 과학철학자인 이자벨 스탕가르스라고 하는 학자가 있는데요. 이분이 그 이천구 년도에 불어로 발표한 책이 In Catastrophic Times, 그러니까 파국, 파국의 시대에, 파국의 시대 속에서 뭐 그런 제목인데요. 이천십오 년에 이제 영어로 번역돼 나와서 널리 알려지게 되었죠. 그래서 이, 이, 이 책에서 스탕가르스가 어, 이, 이 기후변화, 어, 인류세의 어떤 기후변화를 어, 가이아의 침입이라는 어, 말로 표현을 해가지고 이 가이아에 대한 어떤 가이아라는 에, 개념에 대한 어떤 관심이 급속하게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가이아라는 것은 뭐, 어, 대부분 다 아시리라고 저는 믿습니다만은 천구백칠십 년대에 등장한 어떤 가설인데요. 에, 영국의 제임스 러블록과, 어, 미국의 린 마굴리스라고 하는 생물학자가 이른바 이제 가이아 가설이라고 하는 것을 제시를 해서 처음 알려지게 됐는데요. 어, 한마디로 말해서 이거는 지구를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는 조건, 뭐 지금의 온화한 기후 같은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것을 형성하고 에, 지구가 그걸 조절을 하는 독특한 역동적 생태계로 보았, 에, 본 것이 바로 가이아 가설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에, 마굴리스는 이거를 이제 이 마굴리스가, 어, 만든 어떤 개념이 홀, holobiont, 통생명체라는 말인데, 이게 숙주하고 거기에 이제 미생물이 같이 결합된 어떤 하나의 개체, 그러면 통생명체인데, 일종의, 에, 그래서 이 가이아 자체가 하나의 그러니까, 에, 통생명체로 볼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이제 학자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고요. 또는 이제, 에, 에, 여러분 아시는 그 라투르는 이걸 일종의 이 가이아를 하나의 하이브리드로 볼 수가 있다. 여러 가지 종들이 함께 결합돼 가지고 뭔가 어떤 일정한 행위를 하는 행위성을 보유한 존재로 이제 볼 수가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후변화라는 것은 인간들이 만든 근대 문명, 특히 자본주의가 지구의 행성적 한계를 넘어서서 파괴적 영향을 미친 것에 대해서 지구가 반작용을 하는, 이 지구가 그냥 파괴당하고 영향을 받는 것만이 아니라 여기에 대해서 이제 지구가, 그러니까 가이아가 반작용, react를 하는 어떤 능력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날의 기후변화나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코로나십구 팬데믹이라는 것은 일종의 그런 반작용이다. 그러니까 이것은 가이아가 인간 세계에 어떤 침입을 한 것으로 볼 수 있다고 이제 에, 에, 스탄가르스를 비롯한 가이아의 침입을 얘기하는 학자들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 그래서 기후변화에 이어서 어, 이른바 이천이십 년 초부터 이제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널리 이제 인류에게 충격을 주고 지금도 이제 계속 우리가 그, 어, 사태 속에 있는데요. 이 코로나십구 팬데믹은 바로 인류의 근대 문명의 파국을 경고하는 두 번째 가이아 침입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가이아 가설을 조금 더, 어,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는데, 가이아라는 것이 무엇이냐? 이것은 지구의 모든 생물들이 무생물주의 환경과 밀접한 상호작용을 통해서 생물들이 거주 가능한 또는 서식 가능한 조건들을 유지해주는 self-regulating system이다. 자기 조절적인 시스템을 형성한 것이다. 에, 이 self-regulating system이라는 말이 이제 가이아라는 개념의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그, 어, 어떤 것, 어떤 것들이 생물들이 거주 가능한 조건이고 그것들을 갖다 이제 가이아가 자기 조절을 하고 있느냐? 그건 지구 표면 온도를 일정한 에, 생물들이 살 수 있는 적절한 온도로 조절을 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어, 지금 홀로세에서 보면 한 십사 도에서 십오 도 정도 크게 변화하지 않게 그 정도로 조절하고 있다는 것이고, 그다음에 대기 중에 산소를 만들어내고 그걸 조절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현재 대기 중에 산소가 칠십팔 퍼센트는 질소고 이십일 퍼센트는 이제 산소인데요. 이 산소가 없으면 생물이 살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사-, 대기 중에 산소가 왜 생겨났고, 원래는 사-, 예, 이 지구가 생겨날 때는 산소가 없었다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이제 생물들이 생겨나면서, 특히 바다의 미생물들이 생겨나면서 이제 산소가 생겨나기 시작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생물들, 생물의 세포가 필요로 하는 어떤 그 산소, 특히 이십일 퍼센트로 적절하게 유지되는 산소가 바로 이제 이런 가이아에 의해서 유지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뭐 해양 중에 염도의 조절이라든지 이산화탄소의 처리라든지 생물 다양성과 생태계 안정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 유지, 적절하게 조절하면서 유지하는 것이 바로 이제 가이아다. 어, 그래서 가이아는 일종의 이제 하나의 그 행위성을 지닌, 음, 행위자다. 그 이제 학자들이 보고 있죠. 바로 뭐, 어, 어, 이 사람이 왼편에 있는 분이 이제 러블록이고, 이분이 이제 린 마굴리스고요. 러블록이라는 사람이 이제 우주에서 행성들을 관찰하면서 지구의 어떤 특별함을 본 거는 뭐 여러분들 다 아시는 이 아폴로에서 찍은 이 푸른 지구의 사진인데, 왜 에, 에, 다른 행성과는 달리 지구는 이렇게 푸른 행성, 즉 살아있는 생물들이 살아서 이런 특별한 예외적인 행성이 되었을까를 갖다 이제 설명을 했는데, 린 마굴리스가 이제 러블록과 결합을 하면서 그것이 바로 미생물 때문이다. 처음에 이제 생명체, 지구의 처음 생명체로 생겨난 것이 이제 바다의 그 시아노박테리아라고 하는 어, 남세균이라고 불리는 이 지금 녹조 현상이 생기는 게 그게 바로 남세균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이것이 생겨나면서 이것이 광합성을 하기 때문에 광합성의 부산물로 산소를 만들어냈다고 이제 린 마굴리스가 주장을 했죠. 그래서 바로 그것 때문에 거기서 이제 그런 생물들이 살 수 있는 조건이 마련되면서 여러 다른 다세포 생물들 생겨나고 어, 나중에 인간까지 생겨나는 그런 지구가 됐다는 것이죠. 어, 오늘날도 보면은 이렇게 그 가이아가 어, 그래서 에, 이 생물들이 살 수 있는 어떤 조건을 유지해 줄 수 있는 것 중에서 특히 이제 이산화탄소, 어, 인간이 그 이렇게 인구가 많아지고 경제 성장을 하고 하면서 이산화탄소를 이렇게 많이 만들어내고 있는데, 산업혁명 이후에 오늘날 보면은 오늘날 인류가 만들어낸 그 이산화탄소의 한 반 정도를 이렇게 가이아가, 어, 가이아의 그 어떤 생, 생태계가 이제 흡수를 해주고 있다는 거죠. 근데 그 나머지 이산화탄소가 워낙 빠르게 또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에, 기후가, 기후, 지구 온난화가 이제 계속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이런 그, 어, 가이아의 어떤 자기조절 시스템을 에, 혼란시키고, 어, 그래서 기후 변화가 일어나는 어떤 그 가이아의 침입이 일어나면서 이제 근대 인간 중심적 문명이 종말의 위기에 닥쳐 있다는 걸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근대 문명이라고 하는 것은 십육, 십팔 세기에 서구에서 확립됐죠. 그리고 이제 이것이 이제 서구에서 확립돼서 서구가 어떤 제국주의, 식민주의적 팽창을 하면서 십구, 이십 세기에는 비서구로 확산돼서 오늘날 세계 전체를 지배하고 있는 문명이 됐죠.
근데 이런 근대 문명의 토대라고 하는 것은 에, 데카르트적인 이원론의 바탕을 두고 있는 것이 바로 근대 문명입니다. 즉 정신 대 이 세상의 모든 존재들은 이 정신 대 물질, 정신적 존재와 물질적 존재는 나눌 수 있다. 정신적 존재, 물질적 존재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구분을 하고, 현재 그 오늘날 지구의 존재 중에서 정신적 능력이 있는 존재는 오직 인간뿐이고, 물질 비인간들은 전부 이제 뭐 동물, 식물, 미생물, 무생물 다 포함해가지고 오직 물질적인 존재, 인간과 비인간을 그래서 이분법적으로 나눌 수 있다는 것이고, 그런 인간들이 구성하는 어떤 그 영역이 사회고, 물질적 존재는 비인간들이 구성하는 세계가 이제 바로 자연이라고 보는 것이고요. 그래서 인간으로 볼 때는 이제 이 사회, 인간은 사회라고 하는 그 영역 속에서 그 내부에서 살고 있고, 인간 이 사회 밖의 영역은 다 외부로 보는 그런 이원론이 바로 이제 근대 문명의 토대가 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만이 정신적 존재로서 능동적 주체고 비인간은 물질적 존재로서 수동적 객체라고 취급하는 인간 중심적인 존재론이 근대 문명의 토대, 토대인 데카르트적 이원론인데요. 과연 이것이 방금 전에 제가 설명한 가이아의 관점에서 과연 이것이 과연 맞느냐, 근대 문명의 토대인 이 데카르트적 이원론이 정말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것이냐, 상당히 의문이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근대 문명은 데카르트적 이원론에 기반했기 때문에 이른바 비인간들의 세계인 자연을 인간 활동의 배경 무대로 삼으면서 인간 활동을 위한 무한한 자원을 제공해주는 것이고, 동시에 그 인간 활동에서 생긴 부산물, 그 쓰레기를 내다버리는 외부로 취급을 해왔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이제 근대 문명이 만들어낸 생태위기 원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라투르라고 하는 사람은 뭐 다 아시는 것처럼 We Have Never Been Modern이라고 하는 책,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불어로 발표하고 이제 구십삼 년도에 영어로 나왔는데, 올해가 바로 그래서 이 책이 발표된 지 바로 삼십 년이 된 해입니다. 그래서 근대 문명이 지닌 어떤 이러한 그 이원론적인 모순을 정화와 번역, 충돌로 묘사를 하고 있는데요. 라투르는 이 책에서 이런 문제를 제기를 해요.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이 세계가 사회주의가 이제 붕괴를 하고 자본주의가 그래서 승리했다. 어, 그래서 주로 이제 그 그래서 탈냉전 세계가 열렸다고 하는 그 의미만 부여했는데, 과연 그것만으로 충분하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때 바로 자본주의도 역시 생태위기라고 하는 어떤 그런 위기, 산업혁명이 또 계속되어 온 이런 위기에 본격적으로 돌입을 했다. 팔십팔 년도에 아이피씨씨가 출범을 하고 이런 생태위기에 돌입을 했는데, 과연 왜 그럼 자본주의는 생태위기에 돌입을 했느냐? 그것을 바로 이제 근대 문명의 토대인 인간 중심적 이원론에서 찾을 수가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 그 책에서 한 그 이원론을 나타내는 어떤 책이죠. 아, 그림이죠.
그래서 이 라투르가 이제 이것을 이, 이 책에서 어, 그것을 주장을 하면서, 근데 실제로 예, 근대인들은 머릿속에서는 이 세계를 이원론적으로 바라보면서 실제 자기의 어떤 실생활에서의 실천은 인간 비인간 세계, 자연 사회를 넘나들면서 서로 어, 자기에게 필요한 것들을 갖다 이제 끊임없이 만들어내는, 인간 비인간 요소들을 결합시켜서 만들어내는 그 하이브리드들을 끊임없이 만들어내는 그런 네트워크 세계 속에서 살고 있다는 것이고요. 따라서 이런 하이브리드들은 근대주의 이원론 속에서는 제대로 그것이 파악되지도 않고 그것이 문제라는 생각도 안 들게 만드는 어떤 그, 그런 것이죠. 그래서 근대 문명에서는 뭐 끊임없이 이런 하이브리드를 만들어내면서 그것으로 인한 어떤 온실가스나 뭐 플라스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만들어낸 문제에 대해서는 어 아주 그 뭐 무시하거나 어 무관심하게 되는 에, 특징을 이룬 것이 바로 이제 근대 문명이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근대 문명의 이런 만들어낸 생태 위기한 대안으로서 이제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것은 에, 비근대를 이 책에서 주장을 했습니다. 근데 이런 비근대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제 인간과 인간 중심적 이원론이 아니라 그런 탈인간 중심적인 이원론을 벗어난 어떤 그런 탈이원론적인 그런 존재론이 이제 필요하다는 것인데요. 그런 비근대가 과연 그런 무엇이냐에 대해서 이제 끊임없이 라투르가 그 이후의 작업 속에서 계속 발전시켜 왔는데요. 특히 이천십 년대 이후에 들어서는 라투르가 이제 아까 스탕가르스의 영향을 받고 그래서인지 이제 가이아 가설을 대폭 수용을 하면서 이천십오 년에 Facing Gaia라는 책을 발표하고 이천십칠 년에 Down to Earth라는 책을 발표하면서 바로 이제 가이아의 관점에서 비근, 자기가 주장해 이전에 주장했던 비근대를 새롭게 해석한 그런 그 이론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후변화라는 가이아의 침입으로 근대 이원론에 기초한 인간 중심적 문명이 더 이상 지속 불가능하다는 것을 이, 이 책에서는 지적을 하고 있죠. 라투르는 그 책들에서 이런 걸 지적을 해요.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바로 파리에서 이십일 차 유엔 기후변화 협약 당사국 총회가 열렸는데, 여기서 뭐 기후변화 협약이 처음으로 맺어졌지만 실제로 세계가 여기 모여서 발견한 것은 그동안 근대화 이 산업화를 통해서 세계 전체가 다 이른바 이제 globalization, 말하자면 이제 비서구도 서구, 예를 들어서 미국의 어떤 국민들이 누리는 생활 수준만큼의 어떤 그런 그런 물질 문명을 누리는 쪽으로 계속 추진을 해왔는데, 그런 세계 전체의 globalization, 세계 전체의 근대 문명을 수용할 만한 사실 그런 자원과 그런 어떤 그런 오염을 시켜도 지탱할 수 있는 그런 식의 글로브는 없다는 거죠. 그런 지구, 그런 지구는 지금의 지구에 한 일곱 개가 필요하다는 것을 그 회의에서 발견을 했다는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구나. 그래서 그 회의 직후부터 바로 globalization의 서구, 미국을 비롯한 서구 국가들이 이제 이게 실현 불가능한 꿈이구나 하고 것을 느끼고 이제는 로컬로 자기 어떤 뭐 민족 국가 뭐 이런 것으로 이제 후퇴를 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바로 생긴 것이 이천십육 년 유월에 이제 브렉시트고 그해 십일월에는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가 당선된 것도 바로 이제 그런 로컬의 후퇴의 어떤 그 배경이 된 것이고요. 그리고 드디어 이제 이천십칠 년 유월에는 이제 트럼프가 파리 기후협약에서 탈퇴하겠다는 선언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일, 이 세대 시대의 정치는 라투르에 의하면은 근대 문명 시대 그 글로벌을 지향했던 좌파와 로컬을 지향하는 우파, 좌파 대 우파의 어떤 오랜 그 정치적 갈등이 아니라 이제는 이제 좌파 우파를 포함한 그런 모던 세력 때 이제 이런 가이아, terrestrial이라고 여기서 가이아를 표현하는데 이 땅, 대지, 우리가 직접 몸담고 살고 있는 바로 이, 이 장소, 이 생태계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 terrestrial을 지향하는 세력 간의 갈등으로 앞으로 특징 지어질 것이라고 라투르는 Down to Earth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이, 이 그림이 바로 이제 Down to Earth에서 이 modernization, 과거에는 이제 modernization, 예, 글로, 로컬에서 글로벌로 가려고 하는 이런 것들을 이제 해서 좌파 우파 갈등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생태 위기 이후에는 terrestrial, 바로 이제 가이아를 지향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쪽으로 이제 정치 지형이 바뀌고 있다는 걸 이런 그림으로 나타내줬고요. 어, 라투르는 이제 코로나십구 팬데믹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느냐? 이천이십 년에 쓴 짤막한 글에서 라투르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코로나십구 팬데믹, 라투르도 사실은 이 팬데믹에 삼월인가에 걸렸었대요. 작년 삼월에. 그러다가 이제 지금은 났을 텐데요. 이 코로나십구 팬데믹은 가이아의 침입이 본격화되었음을 어, 예, 말해주는 기후변화 재앙의 일종의 에, 드레스 리허설이 아니냐. 이게 이제 완전 그, 그 드레스 리허설이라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연극, 연극 같은 공연에서 이제 에, 무대 연습을 완전 저, 그러니까 자기 어, 옷을 다 이제 제대로 입은 다음에 이제 무대 연습을 본격적으로 하는 건데, 에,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어, 더 이제 본격적으로 벌어질 이 기후 변화로 인한 이 재앙에 대해서 우리가 준비를 하게 하는 어떤 그런 에, 것이 아니냐고 이제 표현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제 에, 코로나십구는 근대 문명이 추구한 globalization이 초래하는 생태위기의 위험과 더불어서 가이아의 행위성, 가이아는 이제 수동적인 객체가 아니라 행위성이 있는 존재라는 것을 다시금 보여주었고, 어, 다만 이제 이 코로나십구에서 우리가 또 한 번, 또 하나 이제 새롭게 발견한 것은 에, 상당히 그, 어, 기후변화에 대한 대응에서 이게, 에, 인류가 굉장히 미온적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비관적이었는데 코로나십구에 대한 대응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코로나십구에 대한 대응을 통해서 세계 정부가 결단을 하면, 에, 경제 활동을 멈추고 보건위기를, 에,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다. 라투르는 이게 하나의 교훈이라고 볼 수 있고요. 라투르가 얘기했고 이 교훈은 생태위기, 기후변화에도 그대로 적용되어야 한다고 주장을 했어요. 그래서 삶을 조직하는 근대,
선생님, 그 삼 분 안에 좀 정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네, 삼 분 안에 됩니다. 근대 지배적 양식인 예, 자본주의 경제생활, 예, 경제가 지배적인 예, 근대 문명의 양식인데요. 예, 그것을 탈피해서 정치 생태학에 입각한, 예, 가이아의 정치 생태학에 입각한 비근대의 새로운 삶의 양식을 구축해야 된다고 라투르는 주장을 했고요.
여기서 이제 그래서 비근대 탈인간 중심적인 문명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지구를 지, 지배하겠다는 근대 문명의 오만한 인간 중심주의를 버리고 지구에 서식하는 다른 이웃종들과 겸손하게 협력 및 공생하는 문명으로 전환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결론입니다. 그럼 이러한 그 비근대 탈인간 중심적 문명으로의 전환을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할 것인가? 먼저 우리는 비인간들의 가치와 행위성에 대해서 근대 문명에서 무시됐던 게 비인간들도 가치를 지니고 있고 행위성을 지니고 있다는 건데, 이 가, 비인간들의 가치와 행위성에 우리가 민감할 수 있도록 만들 새로운 어떤 미적인 실천이나 새로운 이야기, 새로운 의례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이것을 이제 영국의 그레함 하비라는 학자는 contemporary animism, 현대적 애니미즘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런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내고 또 정치적, 윤리적 측면에서 정의를 확대해야 된다는 거예요. 정의라는 것이 기존에는 이제 인간들끼리의 어떤 그런 뭐 평등이라든지 이런 면에서 정의를 얘기를 했는데, 인간뿐 아니라 이제는 인간과 비인간의 관계까지 확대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탈인간 중심적인 일종의 이제 생태적 정의랄까, 어떤 호주 학자들은 이제 이걸 multi-species justice, 그러니까 다종적 정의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생태적 정의라는 것은 과연 어떤 모습이며 이런 생태적 정의에 입각한 새로운 경제와 삶의 형식은 무엇일까, 우리가 당장 모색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이러한 그 생태적 정의에 대한 모색에서 우리 탈자본주의, 지금의 어떤 그 근대 문명의 지배적인 양식은 자본주의이기 때문에 탈자본주의 세계를 상상하고 현실화하는 것은 필수적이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가이아의 침입은 근대 문명을 포함한 인류의 모든 문명들을 가능하게 만들었던 온화하고 온화하고 안정된 홀, 홀로세 지구 환경이 끝났다는 신호이며, 따라서 이제는 이제 우리가 뭐 후에도 이제는 홀로세가 끝난 것은 기정사실이고, 앞으로 인류세는 굉장히 기후 변동이 심한 과거의 빙하기나 이런 때처럼 가혹하고 불안정한 인류세 기후 환경에서 인류는 단지 생존하기 위해서라도 문명의 전환이 불가피하다고 판단됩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우리가 시간을 많이 못 드려서 정말 죄송하고요. 일단 그 선생님 발표에 대해서 조금 이따가 이제 우희종 선생님 발표 끝나고 나면 종합 질의 시간이 있으니까요. 혹시 질문이나 토론거리가 계신 분들은 준비해 두시다가 그때 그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